요, 요, 요 반대로입니다. 반대로입니다. 요렇게. <laughs> 잠깐. 예, 엄청 저한테 자랑 많이 했어요. 최근에 지쓰리 교체하러 오셨.
이야기고 지금 솔직히 지금 현대 만 킬로 이야기하는데 시내 이게 고속도로는 만 킬로예요.
근데 비엠이 좀 오일을 먹나요?
먹죠. 왜 이게 이게 몇 년식이에요?
구십오 년식요.
구십오.
예, 이십칠만 대였거든요.
그러니까 <laughs> 구십오면은 아주 옛날 차거든요. 그러니까 기름이 내가 보니까 이게 에어클리너 쪽으로 지금 약간씩 들어오거든요. 이 저희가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. 라바가스라 그러죠, 우리.
아,
압축이 새면 그 가스가 어디로 갈 데가 없잖아요.
예.
그게 옛날에는 다 밖으로 내 빼냈어요. 호스 해가지고.
예, 예, 예.
요즘 그러면 이제 환경에 저기 하기 때문에 다시 흡기로 다시 집어넣어요. 그 흡기로 집어넣어가지고 다시 폭발을 시켜서 배기로 완전 연소시켜서 나간다고, 나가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거든요.
예, 예. 예.
그러니까 <clears throat>
오일 양을 체크해야 되는 거예요.
그렇죠? 그 만, 아니, 끄고. 그럼 다 됐나? 차가울 때 저 밑이고 뜨거울 때 요 위에 같은데.
들어와요? 아하. 어, 오일 갈러 왔다가 이것저것 많이 고치고 가는 것 같아.
힘은 발휘 안 되네.
예, 예.